하이, 행복걸입니다. 오늘 여기 한라산 관음사 왔습니다. 날씨가 화창하고 좋습니다. 쌈나무들입니다. 쌈나무들. 음, 날개를 다 달고 계시는 건노. 음, 풀을 베니까 풀냄새가 확 납니다. 바람에 날려서. 들은 배롱나무네요. 석가모니불. 자, 저도 여기서 삼배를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관음사 주차장입니다. 해설해 주시는가 보네.
네, 물티를
아이고, 감사하게. 자, 관음사입니다. 오늘 해설해 주신다 하시네.
이렇게 작은 동상 많이 만들어놨거든요.
네, 아, 맞네. 진짜 많네.
네, 그래서 백여덟 개면 뭐 백팔 받네 모자 같은 거 썼잖아요.
백여덟 개. 예.
그 모자라고 안 하고 이제 불교 이름으로 천개.
예. 천 개.
응. 우리가 야외에 있는 부처님을 만들 때는 이렇게 모자를 씌워요.
아. 아, 어, 대구에도 가까이 있어.
모자 쓰셨죠?
예.
네.
야, 이쁘다, 야. 오, 예쁘네. 부처님 모양이 다 다릅니다, 이게. 백팔 개.
이렇게 손을 이렇게 모으시면은
손 모양이 다 다르네. 아침 일찍 시간이라 가지고 조용합니다. 모양이 다 다르네. 반지도 하셨네. 자, 사천 원입니다.
그런 세 개를
탱화로 해놨네. 아, 부처님을 많이 모셔놨군요. 여기도 많네.
뭐 아니, 그 절은 어, 여자 원래는 버렸던 이제 여자분들.
음, 해놨네. 진짜 좋네. 자, 이거 부처님 오신 날이 다 됐어. 연등을 많이 달아놨습니다. 해월당, 해월당, 부처님, 해월굴이 있네, 해월굴. 자, 여기 철쭉이 예쁘게 폈습니다. 해월굴입니다. 아이고야, 이게 초를 쫙 해놔가지고 뜨끈뜨끈합니다. 아, 이게 숲이 정말 좋습니다. 관음사를 이래 자세히 보기는 처음이다. 엄마도 여기 한라산은 많이 왔는데 절을 이렇게 자세히 보기는 처음입니다. 멋집니다. 종무소가 저기 있고. 야, 절이 정말 이쁘고 좋네.
그 진짜 크다.
크다 그래. 어.
조용히다.
대웅전 쪽으로 가봐야지. 자, 한라산 관음사. 이쪽이 이제 종무소 쪽이네. 여기가 종무소입니다. 아이고, 진짜 연등 많이 달아놨다. 숲이 엄청 좋네. 사실상 이 계절에 여기에 관음사에 와본 적이 없다. 겨울에 와봤지. 저쪽으로 들어가야 되네. 대웅전이 이쪽으로 있네. 미륵불. 아따야, 부처님 조각상이 정말 많구나. 그자? 여기가 종루. 아, 저, 저것도 오래됐구나. 종각입니다. 방사탑, 소원탑도 있고. 자, 여기는 아, 바닥이 이렇게 돌을 다 깔아놨습니다. 연등을 정말 많이 달아놨습니다. 이거 산신각이네. 지장전.
열명영가.
아, 관음사 설문대 할망 소원들 들리면 왜 되노? 어, 무거워. 들리는데? 에 소원을 들어준다네. 이렇게 옛날에는 물이 귀하니까 이렇게 물을 받아서 썼는가 봐. 두꺼비네. 아우, 절이 굉장히 넓고 산책로도 잘 돼 있고 좋습니다. 지금은 철쭉이 펴가지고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저쪽으로 철쭉이 다 폈어요. 자, 미륵대불 보러 갑니다. 이렇게 계단이 있어요. 저기 미륵대불입니다. 아, 이쪽으로 예, 부처님 상들이 아주 많습니다. 여기는 아미타불, 여기는 지장보살, 여기는 관세음보살, 이쪽도 관세음보살이라고 해놨네요. 여기도 미륵불입니다. 자, 여기는 약사여래불. 자, 여기 위로 올라가면 나한전이 있습니다. 나한전까지 한번 올라가 봅니다. 아, 여기서 나한전까지는 한 백오십 미터 정도 됩니다. 연두 연두하니 아주 좋네요. 아침 오전 일찍이라서 숲 냄새가 너무 좋습니다.
돈 이 돈 주고 엄청 파는 게 훨씬.
자, 이 길로 올라가야 됩니다.
요 지금 시멘트 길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기가 나한전입니다. 한참 올라와야 되네요. 여기도 건물이 하나가 있고 이렇게 나무 계단이 되어 있습니다. 엄청 오래됐습니다. 철쭉이 너무 예쁘게 폈습니다. 자, 여기가 나한전인데 오늘 문이 닫혔습니다. 여기서 저기 제주 시내가 보이네요. 나한전 보고 이제 본절로 내려갑니다. 아이고, 철쭉 색깔 곱다. 자, 여기 나한전 들어가는 왼쪽에 이렇게 또 스님들 기거하는 곳이 한 곳에 있습니다. 고사리도 폈네요. 본절 내려가는 길입니다. 이쪽이 길이 참 예쁩니다. 자, 저쪽이 대웅전 부도탑입니다. 조그마한 연못이 하나 있습니다. 아, 예, 옴마니 반메옴. 아, 예, 예. 아,
천수경에 나오는 말이요.
옴마니 반메옴. 음, 감사합니다.
모든 중생을
요 지금 연못 안에,
보이는 거는
예,
관세음보살.
예, 관세보살님, 예, 어, 예, 어, 잉어들이 노닐고 있습니다. 자, 아, 여기는 한라산 관음사였습니다. 바이, 행복거리였습니다.